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심도 깊은 차트와의 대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비트코인 1시간 봉입니다. 제가 새벽에 잠깐 깨서 봤을 때도 쭉 내리고 있더라고요. 분명 자기 전에는 오르고 있었는데 좀 당황했는데 다시 지금 되니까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시간봉을 보면 이제 좀 더 정확한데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4시간 봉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평선이 쭉 모여 있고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좁아졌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좁아졌다는 것은 무엇이냐? 변동 직전이란 말이죠. 이게 위로 쏠지 아래로 쏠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큰 변화가 곧 일어날 겁니다. 날봉입니다. 일봉인데 일봉상에서 보면 그냥 횡보예요. 횡보. 근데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이평선이 모여있죠. 볼린저 밴드도 모여있습니다. 시나리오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얘가 내린다. 그래서 더 내린다. 1번. 이런 경우에 저는 손절을 할 겁니다. 두 번째, 이렇게 내리다가 오른다. 2번. 이렇게 비비다가 오른다. 3번. 저는 이것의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어서 지금 홀딩하고 있습니다만 정확히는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주봉을 보면요. 여러분 이거 <laughs> 주봉 보면 그냥 횡보입니다. 횡보, 횡보. 이러다가 심지어 이렇게 꾸준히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봉상에서 굉장히 이게 진했던 이 과매수를 시켜주다가 지금 다시 빼꼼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봉상에서도 여러분 이평선이 조금 모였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결론.
1번 곧 변동이 일어날 것 같다. 2번 위로 쏠 가능성을 조금 더 크게 보고 있기는 하다. 3번 만약에 아래로 쏠시, 즉 이거는 제가 보던 이 지점 이탈을 의미합니다. 그러시는 저는 손절할 것이다. 안 되길 기도합니다. 위로 올라가길. 아멘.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그냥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보시면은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평선 모였고 볼린저 밴드 모였고 RSI를 계속 계속 해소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2주 동안에 과매도권 그리고 조금 올라온 매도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처참하죠. 솔라나. <laughs> 제가 바이낸스에 선물 넣어놨던 거는 이제 마진콜 우려된다고 돈 넣으라고 연락 왔더라고요. 안 넣었습니다. 세이, 스택스, 피스가 많이 떨어졌죠. 인제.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뭐 얘네들이 다 그냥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거 4시간 봉인데요. 그냥 일봉으로 보면 그냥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얘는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폴링 웨지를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1, 1, 죄송해요. 원테이크라 가지고 1, 2, 3, 4, 5. 자, 5파 다음에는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폴링 웨지 패턴의 완성으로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선물 계좌 조금 무서운데요, 여러분. <laughs> 아무래도 사실 제가 사회초년생이라서 이제 좀 월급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냥 몇백만 원 움직이니까 좀 타격이 있네요. 제가 올해부터는 이직을 해가지고. 인젝티브 마이너스 20%. 아, 사실 마이너스 20%는 괜찮죠 뭐. 괜찮습니다. 스택스, 에트, 솔라나, 피스. 아휴.
아직까지는 여전히 홀딩입니다. 저는 시장의 상승을 믿고 있습니다. 변동성을 조심합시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